안녕하세요, 팔당곰입니다. 여기는 뭐 홍천에 있는 네, 불지리 낚시터이고요. 네, 노지 낚시입니다. 아, 전망 좋죠? 어, 지금 노지 낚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잘 될지 안 될지 모르겠습니다. 네, 낚시가 성공일지 실패일지 정확히 몰라서 양어장만 다니던 사람이 이런 노지에서는 힘들 수도 있어요. 제대로 된 장비 갖고 온 게 아니어서. 네. 여기 저쪽에 지금 수장대 들고 들어가신 분이 떼순이, 네, 티비의 떼순이 유튜버입니다. 와, 깊네요, 깊어. 제가 오늘 낚시 포인트를 정한 곳은 이쪽입니다. 벽틈 사이. 잠시만요. 으짜. 어, 오늘 제가 핸드폰밖에 안 갖고 와서 어, 이렇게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. 예, 오늘의 낚싯대는 그냥 제 쓰던 낚싯대를 갖고 왔어요. 체어맨 블루 낚시터, 낚싯대거든요. 예, 이게 좀 괜찮을 것 같아서 오늘은 이거 써보겠습니다. 예, 짬낚시 할 때만 쓰려고 갖고 다니는 건데, 예, 삼익한 대고. 아, 때 안 갖고 왔다! 예, 체어맨 블루. 예, 새로 나온 거라는데 한 몇 년 전에 나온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사갖고 한번 써보는데 앞치기도 괜찮아요. 앞치기.
자, 제가 하나 했고, 요쪽에 짱, 아. <laughs> 오, 떼순이 씨 안녕하세요.
형 가로로 하면 사람들 많이 안 본다니까?
아, 그래?
어. 다시 더 세로.
아, 제가 죄송합니다. 다시 한번 키겠습니다.
누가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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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말고 거리로
어?
더 잡을 때 쓰는 건데?